먼저 우리 김진욱 대표님께 좀 여쭤보겠습니다. 이렇게 상승장의 서막이 시작되나 싶지만 변수도 있습니다, 대표님. 오늘 우선 이주열 한국은행 총재가 연내 금리 인상을 시사를 했고 또 코로나19 델타 변이 바이러스의 확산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우리 증시 과연 이 모든 이슈들을 이겨내고 계속해서 상승장 이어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네, 저번 주에 이제 시장의 방향성을 좀 상승으로 말씀을 드렸고, 이내 뭐 일시적인 조정 이후에 다시 시장을 이제 고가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여기서 조금 저희가 체크하고 가야 될 부분이 뭐 국내 증시도 마찬가지고 미증시의 상황도 좀 비슷하다. 강한 매수세로 지금 들어올리는 것이 아니고 기존에 있던 물량, 특히 이제 조정받았던 구간에 있던 업종 섹터들을 위주로 받쳐놓고 슬근슬근 올라오기 때문에 현재 뭐 국내 증시를 비롯한 미증시도 마찬가지로 강한 매수세가 좀 필요한 구간이 아닌가 판단하고 있고요. 최근에 좀 변수가 좀 다시 나타났죠. 델타 바이러스. 뭐 현재 국내에서 내비치고 있는 기사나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해 보면 다소 이제 초입 단계이기 때문에 뭐 방역이라든지 접종 잘하면 극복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한 2거래일 동안, 오늘을 제외한 2거래일 동안 이 관련주들, 특히 백신이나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시장에 좀 강한 매수세를 들어 올리고 있었습니다만, 그래도 우리가 긍정적으로 좀 봐야 될 것이 우리가 팬데믹 구간을 거쳐왔을 때 시장이 무너지는 그런 상황이 보이지 않았고 오히려 시장은 위로 올랐다라는 점 좀 긍정적으로 판단하고 다소 주춤했던 섹터들이 다시 움직일 수 있는 구간 좀 마련해주지 않을까 판단하고 있고요. 뭐 우선 사회적 거리두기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현재 진행되고 있는 정책 그대로 유지하기 때문에 현재 집단 면역과 관련된 시기에 조금 더 집중을 해서 우리도 포트 구성을 잘하면 앞으로 좋은 결과 낼 수 있을 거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먼저 김진욱 대표님께 여쭤볼게요. 이 삼성전자의 흐름 오늘 그래도 좋았잖아요.
네.
반도체가 이젠 좀 움직여줄 수 있을 거라고 보십니까? 어떠신가요?
일단 시각을 너무 짧게보다는 좀 길게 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 삼성전자, 특히 이제 국내 시장 같은 경우에 삼성전자가 필두죠. 당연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시장의 추가적인 상승, 3,300포인트 안착 돌파 이런 것들을 위해서는 삼성전자가 해줘야 될 역할이 상당히 큰데 이 또한 수급과 관련된 부분에서는 상당히 좀 부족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동안 삼성전자를 외국인 기관이 계속 주구장창 팔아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기관의 강한 매수가 좀 들어오면서 금방 말씀하셨던 리포터나 이런 것들도 좀 좋은 면으로 나왔습니다. 뭐 실적에 대한 기대감도 있었고 또 그런 디램 가격의 추가적인 하락에 대한 우려감도 있었고 좀 호재와 악재가 섞이면서 현재 주가 추세 하향에 조금 횡보하는 구간을 겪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이런 구간에서 반도체 대장주, 그리고 우리가 앞서 올 초까지 이야기 드렸던 반도체 슈퍼사이클이나 이런 유동성 장세와 맞붙으면서 시장을 끌어올리는 역할은 충분히 했고요. 다소 고점에 대한 부담감, 그리고 현재 국민들이 뭐 8만 전자, 7만 전자 하면서 계속 매수에 대한 관심을 쓰고 있는데 처음에 말씀드렸던 대로 시간적인 부분을 조금 보고 접근을 한다면 글쎄요.
수급이 조금 돌아설 때까지 기다려보자라고 조금 더 기다려보자라는 의견을 먼저 좀 제시를 해드려야 될 것 같고요. 뭐 지금 6월 4일까지 초일까지 보더라도 외국인들의 연속 매수세가 들어왔던 날이 고 한 5거래일 빼고는 지금 현재 전무하다. 그리고 연기금도 계속 팔고 있는 상황이고 뭐 삼성전자도 그렇고 우리 국내 증시도 그렇고 외국인들의 매수세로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 좀 감안한다면 수급 개선이 먼저 된 이후에 조금 관심을 가져봐도 늦지 않다라고 봅니다. 어쨌든 금리 인상 시기가 또 얼마 남지 않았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지수가 좀 주춤하거나 금리, 환율 이런 부분에 직격적인 타격을 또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좀 조심스럽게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리딩은 당당하게, 종목은 튼튼하게, 또 수익은 든든하게 드리는 김진욱 파트너입니다. 자, 오늘도 올림포스 파동, 저번 주에 이어 다음 시간 파트별 이야기를 좀 드릴 텐데요. 우선 강한 종목을 찾아라라고 제가 이제 주제를 두고 여러분께 저번 시간에 상한가 첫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렸죠. 자, 우선 상한가 캔들을 4등분하자, 쪼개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단은 발바닥, 무릎, 그리고 가장 중요한 허리. 네, 허리선이 가장 중요하다는 말씀 드렸어요. 허리, 그리고 어깨, 그리고 똑같이 머리 이렇게 지금 나누어서 저번 시간 캔들을 나누고 상한가 캔들을 나누고 그 이후에 파동이 들어오는 부분을 저희가 말씀드렸던 N자형 파동과 가격론을 중심으로 뒤에 나올 수 있는 파동의 크기 또 그런 것들과 관련해서 지지와 저항 첫 번째 시간에 알아봤는데 오늘 그것에 조금 연장되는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저번 시간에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나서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이 많으셨나 봐요. 종목에 대한 얘기를 조금씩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종목, 특히 아까 말씀드렸던 캔들을 나누고 그리고 앞으로 미래에 움직일 수 있는 주가의 지지와 저항 우리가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6월 17일 날 아마 이 방송 처음 했을 거예요. 오늘 이제 두 번째 방송 시간인데요. 6월 17일 날 제가 살짝 언급해드렸던 종목 바로 가비아라는 종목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종목 장세로 개별주 또는 재료 테마주들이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상한가에 들어가는 흐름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관심을 가지고 혹시나 또 좋은 흐름이 나올까 싶어 또 매수를 하시거나 또 이후에 더 큰 파동을 좀 노려보는 전략, 아마 개인 투자자분들이라면 다들 원하는 상한가의 흐름이겠죠. 자, 그래서 그때 당시 들어왔던 가비아, 제가 정확하게 이 자리에서 가비아에 대한 설명을 조금 드렸습니다. 이후에 가비아를 올림포스 파동으로 정리를 해보니까 그때 당시에 요렇게 상한가 캔들 하나 띄우고 나서 하나, 둘, 셋, 넷, 발바닥, 무릎, 허리, 어깨, 머리, 오늘까지 살짝 떠 있는 부분이죠. 허리선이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허리선을 깨지 않고 어깨선에 걸려 있는 모습, 아직 주가의 힘이 살아서 움직이고 있는 구간. 예를 들어 우리가 종목이 움직일 때 뭐 지지선이나 저항, 그 아래 저항선은 지지선과 어느 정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을 가지고 있는데 현재 가비아 같은 경우에는 아직 좀 진행 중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이었습니다. 자연과 환경 마찬가지로 그때 당시 개별 테마주로 엮이면서 상한가에 들어가는 흐름. 제가 이런 종목들을 이야기할 때 아마 뭐 지난 차트 가지고 이야기하니까 충분히 설명할 수 있을 거야 라고 말씀하신 분들 또는 생각하신 분들, 자, 똑같이 제가 6월 17일에 가비아와 더불어 자연과 환경이라는 종목에 대한 설명을 조금 드렸었고 이 종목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 우리가 한번 지켜보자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자, 이날 중심 캔들 기준으로 똑같이 4등분을 했고요. 상한가 들어가는 흐름에서 4등분, 그리고 현재 어깨선을 받쳐주고 있는 지지선 굉장히 강력하게 버티고 있었죠. 그리고 다시 들어 올리는 흐름. 일단 최소한의 앞에서 들어왔던 파동과 눌림목 그리고 N자형 파동, 앞에서 들어왔던 파동만큼의 진폭이 나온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어깨선을 지지받고 6월 17일 이후에 오늘자에 무려 18% 정도 급등을 했습니다. 그만큼 지지선과 저항은 중요하다. 앞서 말씀드렸던 종목들처럼 과거의 데이터로 이야기하는 종목들이 아니고 앞으로 살아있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텐데 아마 6월 1일자 상 들어갔던 대원전선이라는 차트를 끄집어냈을 때 많은 분들이 똑같은 생각을 한번 더 하셨을 거예요. 첫 번째 상한가를 나누고 버티는 자리에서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아, 방송 날짜가 6월 17일이었습니다. 제가 그때 차트를 6월 10일 것만 딱 들고 오니까 이 내용 자체를 가지고 우리가 지난 과거 데이터로 당연히 설명을 하네. 과거 데이터로 설명을 하네 하면서 모든 데이터는 과거 데이터로 설명을 하고 또 후행성 지표이기 때문에 웬만한 보조 지표들이 여러분들 과거의 차트에 밀어넣으면 다 좀 껴 맞춰지는 그런 흐름을 확인하셨다시피 이 올림포스 파동도 그럴 거야 라고 말씀을 많이들 하셨을 거예요. 근데 주가의 진행을 딱 보니까 그래요. 상한가 이후에 눌림목 파동 6월 17일 이후의 진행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들 6월 17일 이후에 4등분 다시 눌림목 거치고 제가 말씀드렸던 허리죠, 허리. 허리 부분에 대한 지지선을 강하게 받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에도 크게 상승을 하더라. 그리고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6월 22일에 똑같이 올림포스 파동의 눌림목 패턴을 활용해서 방송에서 잠깐 언급드렸던 씨젠이란 종목이 여러분 여기였죠? 예. 요거를 4등분을 해서 눌림목 이후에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보니까 마찬가지죠. 저항, 지지, 어깨선의 지지를 받고 26% 급등을 했습니다. 여러분. 지난 과거의 데이터 차트로 껴 맞추는 것이 아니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올림포스 파동은 살아있는 종목, 앞으로 움직일 종목에 대해서 우리가 기준을 잡고 앞으로 대응을 어떻게 할 것인지, 그리고 그 종목들의 추가적인 미래 경로는 어느 방향으로 움직이는지 손쉽게 알아갈 수 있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 제가 언급드리는 종목을 유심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씨젠 같은 경우에 물론 뭐 재료가 붙었다고는 하지만 기술적인 분석에서 정확하게 어깨선 맞고 26% 급등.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가비아, 자연과환경, 그리고 대원전선, 씨젠까지. 물론 가비아는 아직까지 주가의 흐름을 어깨선과 허리선 위에서 좀 변동폭을 보이고 박스권, 좁은 박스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만 추후의 진행도 우리가 꼭 살펴볼 만한 종목이다. 물론 기술적인 분석이 100% 들어맞지는 않습니다. 여기에는 이면적으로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재료라든지 수급이라든지 더 크게 기본적으로 펀더멘탈이 붙어야 되겠죠. 하지만 지금 현재 시장에서 제가 보여드렸던 상한가 그리고 눌림목 파동 그리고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 양봉 이후에 올림포스 파동으로 진행할 수 있는 기술적인 분석, 아마 앞으로 시장이 그렇게 녹록하진 않을 거예요. 그럴 때마다 최근에 움직였던 종목들처럼 변동성이 큰 종목들이 시장에 나타날 텐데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이런 SK아이이테크놀로지 같은 이런 종목들, 신규 상장주들은 여러분들이 거래할 때 제일 답답한 게 뭐냐면 앞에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뭐 웬만한 보조지표나 이런 것들도 이평선도 채 나오지 않죠. 그런 경우에도 제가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바닥권에서 여기 고가 부분까지 오늘 이제 매도를 해서 한 20% 수익을 낸 종목인데 마찬가지죠. 거래량을 동반한 양봉 이후에 허리선 받쳐주고 그대로 위로 20% 상승률 중에 허리선을 지지받고 올라갔던 상승률이 16%, 절반 이상을 차지합니다. 그만큼 사람이나 캔들이나 허리, 왜 그것을 받침으로 저희가 두고 있는 가격론에 대해서 제가 나중에 시간을 내서 설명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다만 분할해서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M파동과 말씀드렸던 가격론 이런 것들을 기술적인 분석으로 녹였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미 진행해온 과거의 데이터에서는 어떤 기법, 어떤 보조지표 다 들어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후행성 지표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하지만 우리는 미래의 가치를 먹고 사는 주식시장의 투자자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현재 구간에서 미래의 소위 말하는 내비게이션을 켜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 여러분들 어떻게 활용하실지 잘 고민을 해보시고 올림포스 파동 계속 이어나가 볼게요. 자, 캔들의 신뢰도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캔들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한 개보다는 두 개, 두 개보다는 세 개 이런 것들이 추세를 만들었을 때 특히 시세의 연속성을 그려낼 때 캔들의 신뢰도가 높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아까 제가 언급을 좀 드렸지만 삼성전자, 여러분 삼성전자 2020년 12월 24일부터 1월 11일까지 상승을 크게 했죠. 말씀드렸던 추세를 하나의 캔들로 묶어서 봤을 때 삼성전자의 경로는 어떻게 지금 현재 구간에서 어디를 상승하지 못하고 있습니까? 허리죠. 허리. 허리 부분에 대한 강한 돌파가 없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첫 번째 수급이 원활하지 않다. 이런 수급들을 추가적으로 개선되는 흐름을 보고 난 이후에 최소한 허리선은 타고 올라와야 삼성전자의 주가가 방향을 위로 잡을 수 있다. 위에 지금 허리도 저항, 어깨도 저항, 머리도 저항, 저항대가 많이 있다라는 것은 올림포스 파동에 의한 저기의 상승분을 하나의 캔들로 봤을 때 아직까지 허리까지 치고 들어오지 못했기 때문에 상당히 답답한 진행을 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요즘에 조금 추이가 좋아지고 있는 현대차 같은 경우에 허리선을 살리고 이제 어깨선 위로 돌파하려고 하는데 최근에 여러분들 리포트에 보시면 상당히 좋은 기사들 많이 나오고 있죠. 아마 주가의 추이도 그것을 따라가지 않을까. 즉 기술적인 분석에도 그런 부분들이 녹아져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시장에 대한 관심도가 많이 높으시죠? 올림포스 파동으로 시장을 보는 법. 코스피 현재 구간 신고가예요. 근데 앞에 의미 있는 자리를 캔들로 하나 묶어보니까 지지를 받았던 자리, 저항받았던 자리, 지지를 받았던 자리, 저항받았던 자리가 바로 올림포스 파동 안에 다 있습니다. 물론 이평선도 중요하고 보조지표도 중요하고 거기에 따른 거시적인 경제 상황도 중요합니다만 올림포스 파동으로 지수까지 우리가 대응을 한다면 여러분 만약에 시장에 빠질 때 ETF라든지 파생상품 거래하시는 분들은 유용하게 쓰일 수가 있겠죠. 코스닥도 마찬가지 의미 있는 자리가 두 군데 있었어요. 하나의 캔들로 묶어놓고 보니까 마찬가지로 지지를 받고 올라갔던 자리, 지지받았던 자리, 저 앞에 지지받았던 자리까지 다 모두 올림포스 파동 안에 걸려있는 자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물론 이 시간이 짧아서 여러분들께 많은 설명을 더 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제가 지금 두 번째 시간 안에서 여러분들 가져갈 수 있는 부분, 일단 상한가 캔들 이후에 올림포스 파동으로 나눠지는 4등분 정확하게 기억을 해주시고 그런 것들의 기준을 잡을 수 있는 캔들을 구하는 방법 한번 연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 지지와 저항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브리핑을 해드렸고, 다음 시간에는 주가의 위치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내가 들고 있는 종목의 주가의 위치가 어디쯤 왔을까? 앞으로 이 주가는 어떻게 움직일 것이며 그 이후에 대응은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풀어드릴 테고요. 마찬가지로 지금 이런 것들과 통해서 제가 조금 있다가 여러분들 함께 하실 수 있는 공개 방송을 진행할 텐데, 첫 번째는 올림포스 파동으로 지금 제가 진행하고 있는 종목들에 대한 추가적인 방향성, 그리고 시장의 방향성, 그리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종목들의 추가적인 대응하는 영역, 또 매수 또는 추가 대응, 추가 매수 또는 비중 확보는 어디에서 해야 되며, 또 이런 것들로 제가 어떠한 결과를 내놨는지 잠시 후 방송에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최근에 시장이 좀 변동성이 크진 않지만 종목 장세가 이어지다 보니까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대응하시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장이 많이 올랐고 오늘도 신고가를 치는데 왜 내 종목은 제자리에 있을까? 왜 내 종목은 더 빠질까? 여러분, 그동안에 많이 빠졌던 종목들 위주로 반등이 나오고, 또 우리가 주요 섹터로 인식할 수 있는 주도주들이 지금 현재 시장에 부재인 상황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시장이 오른다고 하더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섹터들의 움직임이 둔화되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올림포스 파동으로 여러분들이 조금 빨리 변하는 특히 개별주들의 진행을 기술적인 분석으로 한번 녹여보신다면, 뭐 올해가 이제 7월 달 우리가 이제 집단 면역 시기가 오고 우리가 추후에 대한민국 같은 경우 약 한 10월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집단 면역 시기 이후에 시장의 방향성, 계속 말씀드렸던 금리 인상이라든지 테이퍼링, 악재가 좀 놓여 있죠. 그렇게 되면 주춤하거나 횡보할 때 특히 내년 대선을 바라본다면 거기에 관련된 움직임이 크게 들어오는 종목들도 아마 이 시기에는 변동성이 더 커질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재료로 움직이는 종목들, 뭐 펀더멘탈이 좀 약한 종목들, 분명히 시장의 수급 또는 캔들의 위치, 기술적인 분석을 해야 되는데 제가 보여드렸던 종목들 그리고 언급드렸던 종목들의 추가적인 주가의 진행 상황도 좀 확인을 하시고 그 당시 제가 확인할 수 있는 종목들 미리 오늘 좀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오늘 제가 마치고 저번 시간에도 제가 알려드렸다시피 장중에 대응을 좀 못하시는 분들, 최근에 빠른 종목들을 거래하실 때 조금 손이 느리다거나 하시는 분들, 제가 5월달 내내 말씀드렸던 하이브라는 종목이 지금 지붕 뚫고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렇게 편안하게 거래할 수 있는 종목들로 직장인이나 혹시 가정에서 우리 주식 대응하시는 분들은 큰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해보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만나 뵙고 자세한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